어느덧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입니다. 아무래도 이맘때가 되면 한 해를 돌아보게 돼요.
맞아요. 여러분은 올 초에 세웠던 계획 잘 지키셨나요? 얼마 전 잡코리아가 성인 오천여 명을 대상으로 올해 가장 잘한 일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상위권 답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오 위는 독서였습니다.
아, 독서.
음,
올해는 코로나십구에 따라 집콕 생활이 늘면서 책 읽는 분이 많아졌어요.
맞아요. 이어서 사 위는 다이어트, 삼 위는 자격증 취득, 이 위는 연애였네요.
아, 체중 감량, 자격증, 취득, 연애요?
음. 네. <laughs>
아, 저랑은 거리가 먼 계획들이네요.
재훈님 끝까지 잘 들어보세요.
네.
아직 일 위가 남았는데 이 대망의 일 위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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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미나 특기를 만든 일이었습니다.
음. 아, 취미나 특기를 만드는 일이요?
어, 네.
한결님, 저는 올 한 해 그것도 못 만들었어요.
<laughs>
아, 갑자기 올 한 해 한 게 없다고 생각하니 허탈하네요.
재훈님이 왜 하신 게 없으세요? 재훈님도 일 위에 해당하는 취미랑 특기 만드셨잖아요.
제가요?
음, 재훈님 올 한 해 서통방통 이 기 디제이로 뽑히셨죠?
아,
그래서 매월 두 번씩 서통방통 가족들 만나고 계시잖아요.
네.
함께 얘기도 하고 음악도 듣고 그것도 취미죠 뭐. 그리고 사실 회를 거듭할수록 방송 실력도 좋아지시는 것 같아서 그것도 특기죠.
아, 그렇네요. 듣고 보니 이천이십 년은 제게 의미 있는 한 해였네요.
그렇죠? 그럼요. 올 한 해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또 건강하게 지내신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저희의 사랑을 담아 십이월 칠일 월요일 서통방통 시작해볼까요?
브아걸과 에스지 워너비가 함께 불렀습니다. Must Have Love.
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 좋은 날엔 언제나 네가 있기에 잊을 수 없는 메모리. 익숙한 음악 소리 가득한 거리, 하얀 거품처럼 내려와서 소복히 쌓이는 눈, 멀리서 들려오는 맑은 종소리 날 위해 준비해둔 것 같아. 너무 아름다워. 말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잖아. 나를 항상 웃게 하는 너만 있으면 돼. 내 맘을 다 아나봐. 하늘에서도 세상 가득히 눈이 와. 친구란 이름으로 지내왔기에 세상 말하기도 어색했던 그 고백 기억할게. 너만의 사랑이란 이유만으로 모든 게 아름다운 이 세상. 너만을 사랑해. 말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잖아. 나를 항상 웃게 하는 너만 있으면 돼. 내 맘을 다 아나봐. 하늘에서도 Singing all around, singing all around. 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 좋은 날엔 언제나 네가 있기에 잊을 수 없는 메모리. 잊을 수 없는 메모리.
안녕하세요. 서구청 미디어팀 신한결입니다.
안녕하세요. 짝꿍 디제이 미디어팀 최재현입니다.
올해 가장 잘한 일이라는 설문이 나오는 거 보니까 아, 진짜 연말이구나 하는 걸 체감하게 되네요.
음, 맞아요.
우리 재훈님은 확진자에서 확뺀자로 변신하겠다고 방송에서 약속하셨잖아요.
아, 그랬나요?
날짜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야만 되는데 제가 요즘 바쁘다 보니 운동이 힘들고 스트레스 받아서 먹고 친구 만나면 또 한잔하고 그러다 보니 다이어트와 멀어지고 있습니다.
잘 진행되고 계시나요? 음, <laughs> 그쵸. 우리 재훈님은 확진자에서 확뺀자로 변신하겠다더니 <laughs> 더 찐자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럴 것 같아요.
화이팅 하세요.
네, 노력해 볼게요. 일단 화제부터 바꾸겠어요. 더 스트레스 안 받게 한결님 훈훈한 행복 편지 들려주세요.
네. 그럴게요. 띵동! 릴레이 행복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세무일과 최금주 팀장님이 총무과 임상희 주사님께 행복편지 보냈는데요. 우리 임상희 주사님께서는 어떤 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달했을까요? 서른일곱 번째 릴레이 행복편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총무과 단체복지계 임상입니다. 영양사 임상희로 인사드립니다. 저에게 가슴 따뜻한 행복편지를 전해주신 최금주 팀장님, 감사한 마음 큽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감사한 마음은 더 커질 것입니다. 이런 자리를 빌려 저희 단체복지계 유희경 팀장님과 송민수 주사님, 오순미 주사님, 막내 심은지 주사님께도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저는 다음 행복편지를 총무계와 단체복지계 등 두 번이나 함께 일한 송민수 주사님께 전하고 싶습니다. 송민수 주사님을 보면 언제나 시간을 반성하게 됩니다. 내부 민원, 외부 민원 등 늘 지쳐 있을 만도 한데 언제나 최선을 다하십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 시간을 사치스럽게 낭비한 제 모습을 반성하게 됩니다. 또는 송민수 주사님을 보면서 사람에 대한 신뢰감과 최선을 다하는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며 열정적으로 업무해 주시는 모습이 참 멋지십니다. 송민수 주사님, 주사님이 하루하루에 응원합니다.
임상희 주사님이 보내신 서른일곱 번째 릴레이 행복편지의 주인공은 송민수 주사님이었습니다.
네, 매 순간 순간 시간을 알차게 쓰시는 민수 주사님을 보면서 사치스럽게 시간을 낭비하는 본인을 반성하게 된다고 하셨어요. 와, 표현이 정말 시적이지 않습니까?
그러게요. 하루하루를 응원한다는 말씀도 진짜 인상 깊었습니다. 저희도 두 분처럼 시간을 알차게 쓰자고요, 재훈님.
네, 그러시죠.
임상희 영양사님의 편지를 받으신 송민수 주사님, 곧 서통방통이 찾아가겠습니다. 잠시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저기 어머님.
네?
아, 제가 방송 하나가 휙 하고 떠올랐는데 그 이름이 서통방통? 아, 맞다 맞다, 서통방통. 서통방통이 엄청 독특한 방송을 하면서 대전에 소문이 쫙 났답니다. <laughs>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아, 잠깐.
서통방통 음악방송 대전 서구 둔산동 구청장은 장종대 그는 이보스.
서구로 통하고 방송으로 통하는 서구청 고품격 음악방송 서통방통.
네, 광고 듣고 왔습니다. 재훈님은 올 한 해 가장 잘한 일이 뭐세요?
오프닝 때 얘기한 서통방통 디제이 된 것도 있고요. 어, 더 이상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한결님은요?
<laughs> 저는 이 대전 서구청하고 올해 처음 인연을 맺었잖아요.
아, 그러네.
음, 그게 좀 의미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
아, 한결님께는 이천이십 년이 참 의미 있는 해겠어요.
네.
첫 공직생활 쉽지 않을 텐데 잘 적응하고 있고 잘하고 있어 기특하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어요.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파이팅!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별 말씀.
<laughs> 그렇다면 우리 서구 식구들은 올 한 해 가장 잘한 일, 어떤 일을 꼽으셨을까요? 서통방통 게시판에 올라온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닉네임 익룡님이십니다.
네.
결혼하고 시부모님과 인연을 맺은 지 십삼 년째 아버님 생신 때 그동안 고마웠던 마음을 듬뿍 담아 편지를 써드렸던 일, 제가 생각해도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어, 사랑받는 며느리 될 자격이 있으십니다. 예쁜 마음의 아버님도 감동 많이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사연은 닉네임 마미쭈님입니다. 닉네임이 센스 있어요.
음.
마미쭈. 작년부터 올 상반기까지 아이들을 위해서 육아에 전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동안 일한다고 소홀히 했던 점, 특히 아이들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지 못한 게 늘 마음 한구석에서는 짠한 느낌이었는데요. 휴직 기간 동안 우리 아이들과 함께 많이 웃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즐겁게 놀고 또 가슴 따뜻하게 많이 많이 안아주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행복한 모습을 보니까 행복지수도 업. 정말 다른 건 몰라도 이것만큼은 참 잘했다 싶습니다.
아, 사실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엄마의 사랑이잖아요.
음,
아이들도 마미쭈님도 올 한 해 정말 소중한 한 해가 됐겠네요.
맞아.
다음은 닉네임 내가 먼저님이 작성해 주신 글인데요.
집 못지않게 직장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데 작은 사무실에서 누군가와 말을 안 한다면 그 불편함은 나와 상대방과 나와 함께 일하는 직원의 몫일 겁니다.
음.
이유를 떠나 그런 불편한 관계를 지속하기보다는 내가 먼저 다가가고 내가 먼저 말을 걸어주고 이유가 있겠거니 이해하고 넘어가 준 일, 내가 나한테 칭찬해주고 싶은 일 중 하나입니다. 물론 성질대로라면 따져 물었을 상황이었지만 히히.
<laughs> 아, 진짜 넓은 마음을 가진 분이십니다. 맞아요. 일하다 보면은 사실 서로 부딪히고 할 수도 있는데 이 닉네임 내가 먼저님처럼 먼저 이해하고 손 내밀고 이러는 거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닉네임 낭만쟁이 님입니다. 올해 가장 잘한 일이 그대를 만난 것이라고 낭만을 가득 남겨주셨고요. <laughs> 다음 닉네임 칭찬쟁이 님이에요. 칭찬을 아끼지 않은 것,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한 것. 그런데 뜬금없지만 서구청 이호성님 왜 이 탄 안 써주시나요? 팬으로 기다리고 있는데요. 해주셨습니다.
어? 서구청 이호성님?
이호성님, 아, 응.
아, 지난번에 서통방통에 소설 써주신 분 아니에요?
맞아요. 그 추석 사연 때 얄궂게 너 애인은 있냐 하고 물었던 작은 아빠에게 없습니다.
음.
대답하면서 이별한 그녀를 추억했던 그분이신데.
음.
음, 근데 이 서구청 이호성님이 그녀와의 이별 이야기 이 탄 적어주신다 하셨는데 아직 안 쓰셨죠?
음. 음. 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호성님, 어서 나타나 주세요.
나타나주세요. 잠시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나훈아가 부릅니다. 테스.
Music. Action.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이신 분들 서통방통에서 축하해드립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생일이신 분들이에요.
기획홍보실 오남호,
재난안전담당관 김기원,
총무과 곽승근 권희창,
김현정, 서희정,
민원봉사과 이수민,
복지정책과 황종균, 윤진영,
사회복지과 이영희 한상철,
여성가족과 최희숙, 서지연,
위생과 이종환, 환경과 윤민호 조현상,
도시과 김정은, 강정순, 권정희,
정일영 박정환,
유당종, 박민수,
강남욱 김경민, 김수철 이영우,
이경우, 이병헌, 남기호, 이상만, 박질래,
공원녹지과 최윤병 김성원 송우빈, 건설과 윤성진,
건축과 한정환, 주차행정과 심순섭, 허남기, 신혜수.
감사위원회 김창훈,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 년 올 한 해 내가 가장 잘한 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우리 서구 식구분들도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올 한 해 내가 뭘 잘했나 되돌아 보셨을 것 같아요.
바쁘시더라도 힘들었던 이천이십 년을 잘 견딘 나 스스로에게 칭찬 한번 해주는 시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제 스스로에게 올 한 해 상을 너무 많이 준 것 같아요.
음?
먹을 걸 상으로 주다 보니 살이 너무 찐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렇다면 <laughs> 남은 십이월 한 달은 재훈님 스스로에게 벌을 한번 줘보세요.
<laughs> 아, 안 돼.
상을 많이 받았으니까 뭐 뛰기, 밥은 반 공기만 먹기 등등.
안 돼. 아, 쓰러집니다.
아, 쓰러지죠.
네.
재훈님, 이번에는 그래도 꼭 성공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성공하면 제가 선물 한번 드릴게요.
아, 무슨 선물이요? 작은 건 안 받아요.
아, <laughs> 그럼 모르겠네요.
<laughs> 음,
서통방통 청취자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추워요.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는 이 주 뒤에 이천이십 년 마지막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음 방송이 이천이십 년 마지막 방송이라니 시간 참 빠르네요.
진짜요.
네.
아, 오늘 마지막 곡으로는요, 부활이 부른 Never Ending Story 들려드리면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획 천지야, 연출과 기술 최재우, 홍보 도가인 김영석, 진행의 신한결, 서구로 통하고 방송으로 통하는 남은 오후도 화이팅!
최재우였습니다. 서통방통 파이팅!
손 닿을 수 없는 저기 어딘가 오늘도 넌 숨쉬고 있지만 너와 머물던 작은 의자 위엔 같은 모습의 바람이 지나네. 너는 떠나며 마치 날 떠나가듯이 멀리 손을 흔들며 언젠간 추억에 남겨져 갈 거라고 그리워하면 언젠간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 힘겨워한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던 아름다운 시절 속에 머문 그대이기에. 너는 떠나며 마치 날 떠나가듯이 멀리 손을 흔들며 언젠간 추억에 남겨져 갈 거라고 그리워하며 언젠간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 힘겨워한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던 아름다운 시절 속에 머문 그대여. 그리워하면 언젠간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 힘겨워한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던 아름다운 시절 속에 머문 그대여.